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
11살 아들 이은입니다.
<laughs> 저희가 부탁하신 대로 공차 마시러 나왔어요. 예, Bubble tea.
Bubble tea.
<laughs> 저도 처음 먹어봐요. 사실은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나와봤어요. 아이는 또 이거 먹고 싶었다고. 예, 그래서 저희가요 나와서 시켜봤어요. 자, 이게 블랙, 얘가
이게 블랙 버블티.
네, 블랙 Bubble tea, 그 다음에 얘가 타로, 그 다음에 얘가 초콜릿이야.
이거는 타로 초콜릿.
자, 그러면 이제 먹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저도 처음 먹는 거라.
나도 솔직히 처음이라 이거 난 섞어 먹어야겠다.
<laughs> 맛있게. 그래, 그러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입니다. 샤샤샤샤샤샤 섞어볼까?
<laughs>
오, 이거 뭐냐?
떡 같아요, 떡.
진짜?
요거 보이세요? 좀 떨어져 보여요. 잘 보이겠다. 이게 거의 떡 맛인데요? 밖에가 조금 시끄러워요. 여기 신도림역. 맛있어, 그렇게?
이거 크림이다, 이거. 내 건 위에가.
다 좀 볼래, 그럼 엄마 거?
응.
응, 맛봐봐. 맛을 좀 볼게요. 초콜릿 맛일 것 같아요. 여기에는 그게 없는 것 같고. 무슨 뭐냐? 맛이 허쉬?
응.
<laughs> 그 맛 난다. 그 다음에 요거 마셔볼까요, 이제? 맛봐봐.
응.
이거 허쉬 맛? 아니, 근데 엄마는 이거 다 먹어.
얼마나 쫀득쫀득하게.
진짜 쫀득쫀득해요. 무슨 떡 씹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맛있어요.
떡이지. 한번 타로 밀크티 먹어볼게, 나부터.
이게, 아, 맞다. 홍차 맛이 좀 난다. 맛있다. 맞다. 무슨 맛 나, 그럼?
이거?
아.
이거 향이 좋다, 이건.
오, 향이 좋아? 한번 먹어보자, 한번.
먹을 때 향이 느껴져.
이게 뭐지? 우유에다가요. 아, 정말 타로 밀크티답네. 아,
뭐 한 거야?
우유에다가 몰랐지? <laughs>
근데 난 떡이 없나? 있어야 되는데.
밑에 조금 있는 거 같아. 여기 조금 있다.
아,
얘는 진짜요, 별로 그렇게 떡이 안 씹혀요. 얘네가 잘 씹히네, 얘네가. 네.
난 떡을 씹고 싶었는데.
이걸 먹어. 얘가 티 맛이 조금 더 강하게 나고요. 얘는 좀 밀크 맛이 좀 더 강하게 나요. 맛있다.
이게 베스트라고.
이렇게 세 개가 베스트라고 해서 이렇게 시켰어요. 맛있다.
맛있네. 기본적으로 이렇게 둘 다 티에다가 밀크인데 블랙은 이게 무슨 차지? 아, 익숙한 맛인데 잘 모르겠네.
그래? 나도 타로.
이게 익숙한 홍차인데 이게 뭐지?
응.
얼그레이인가?
나는 되게 향이 좋아, 얘가.
아니 이건 얼그레이 같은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요 한번 올려주세요. 제가 이게 얼그레이 티에다가 지금 밀크 넣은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얘는 좀 더 가벼운 맛. 떡은 맛있네요. 다.
뭐야?
뭔데?
거품 나는데?
<laughs> 아유, 또 장난치고 있네, 그새.
이거 한번 열고 먹을까? 이게 열고 먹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.
아니야, 묻어.
아, 알았어.
그냥 먹는 게 나을 거야. 맛있어요. 떡, 지금 떡 뜯고 있어요. 떡이 잔뜩 있네. <laughs> 아, 시원하고 좋다.
그래?
맛있는데? 근데 이 떡 맛은 구별을 못하겠는데, 둘이? 아니, 저희 입에는 솔직히 떡 맛은.
이게 떡이 똑같은 떡이야.
그지? 똑같은 떡이지? 예.
이게 여기 설명에도 나왔어.
아.
얘랑 얘랑은 똑같고 얘랑 얘랑은 틀리대, 떡이. 이게 얘는 떡이 펄, 나는 그거.
<laughs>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는데 읽어드려봐봐. 공차 스페셜을 맛있게 먹는 방법. 뭐야?
뚜껑을 열고 닭검살만 밀크크림을 맛본다. 빨대를 깊숙이 꽂아 향긋한 차를 마신다. 3. 빨대로 차와 밀크크림을 잘 섞어 하모니를 즐긴다.
<laughs> 맛있어요. 좀 시끄럽긴 한데 죄송해요.
응. 응.
이제 좀 더 좋은데요.
아, 떡 한번 씹어보자, 제발.
거기에는 떡이 별로 없는 것 같아.
응. 아예 없는 건 아니겠지?
아, 중국차구나.
응?
중국차겠어.
아.
특이하네. 떡이랑 <laughs> 차랑 같이 먹네요, 진짜.
맛있어. 쫀득쫀득하다.
응.
근데 이 떡 어떻게 다 건져 먹냐?
이거? 끝나고 이거 빨대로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?
너무 달라나? 떡만 남은 것 같아.
난 떡이 없지롱. <laughs>
떡 먹기 싫어?
난? 아니? 난 떡이 좋아.
떡 맛있는데?
응. 떡이 근데 난 이 떡이랑 이 떡을 봤을 때 내가 이 떡이 더 맛있을 것 같아.
그 떡이 맛있어?
이게 좀 더 달다고 들었는데 떡이?
근데 초코가 워낙 달아가지고 모르겠는데? 떡이 더 단지 어쩐지는?
떡 좀 먹고 싶다.
이거 먹을래? 떡만 남았는데? 그러면? 응? 떡만 먹고 싶으면 여기 봐. 떡 깔렸어.
나 이 떡을 제발 하나만 먹어줘.
<laughs> 안 들어가죠? 어떡해. 맛있다.
응. 전 솔직히 얘는 그냥 초콜릿 스무디야.
<laughs> 아들이 정확한 거 아시죠? 맞아요. 제가 아까 먹었는데 스무디도 아니고 뭐라고 했지? 허쉬. 허쉬 초코에다가 크림 조금 얹은 그런 맛이고요. 얘는 아까 말씀드린 얼그레이에다가 그 홍차 조금 약간 그런 달지 않은 홍차에다가 밀크 섞은, 우유 섞은 맛이고요.
응.
그 다음에 얘는 조금 달달해요. 달달하고 얘도 홍차인데 약간 좀 단맛이 조금 강하고, 예.
아니 그거다. 살짝 그 향이 뭐라 해야 되지? 살짝 살짝 코코넛 비슷한.
아, 약간 그런,
코코넛 비슷한 것도 약간 나는데? 난 약간 났어.
맞다. 약간 난다. 아주 정확해요. 거의 <clears throat> 장금이에요. 장금이. <laughs> 그지? 맞네. 네가 좋아할 만한 맛이네. 달달해요. 그러니까 얘가 제일 달고, 아니, 얘가 제일 달고, 얘가 약간 보통. 그다음에 이제 얘는 안 달고.
응.
제 입에는 얘가 딱 맞아요. 맛있다.
좀 열고 먹어도 돼? 너무 불편한데 이제?
손에 다 묻을 것 같은데.
아, 알았어. 근데 이게 너무 먹기가 불편해져서.
그래? 쏟을걸? 근데 너?
어?
쏟을 것 같은데?
조금만 열게.
응?
열게.
난 조금만.
띠리리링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렇게.
응. 이걸 어떻게 다 먹어야 될까요? <laughs> 고민에 빠졌습니다. 이거 어떻게 먹지?
잠깐만. 떡이 잠깐만.
아, 이거 난제인데.
이거 실화야?
응?
떡이 없어.
떡이 없어. <laughs> 어떡해. 야, 원래 없었어. 그러니까 아까 이상하더라, 먹는데. 떡을 먹고 싶으면 이거 먹으라니까?
뭐 있다고 들었는데 떡이?
떡에 공격을 받았어.
어?
아, 이거 어떻게 먹지? 불안한데?
잠깐만. 좀 묻어봐야겠어, 이거.
아, 다 이게 차 그걸로 만드는 거구나. 아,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? 고민되기 시작했는데요, 이거. 먹긴 먹어야겠는데. 다 먹고 싶은데. 곤란한데. 어쩌지? 이거 어떻게 먹는지 좀 올려줘 보세요, 이거. 이거 어떡하지? 먹방 모자의 말이 남은 떡을 어떻게 먹어야 되나?
나는 먹었겠다.
먹어봐봐. 잠깐만, 잠깐만. 잘 마셔갖고.
뭐야, 이거.
<laughs> 이거 조절을 잘 해가지고 떡을 눌러.
이상한 소리만 나는데. 스나이퍼야?
그 다음에 이제 쪽. 어때? 들어갔어? 응. 야, 뭐.
잠깐만, 나 좀 물어보고 올게. 이거 원래 떡이 없는 거지? 한번 물어보고 올게.
그런 것 같은데 잠깐만. 중간에 나가서 또 <laughs> 인사드리고 물어보든가 해야지.
아, 하긴.
그러면 이건 마저 안 먹을 거야? 그럼 나중에 먹을 거야?
응.
<laughs> 그럼 인사드릴까? 이렇게 세 개요. 예, 가장 베스트라고 하는 공차 해달라고 하신 분 있어서 저희가 나와서 먹어봤고요. 맛있었어요. 근데 이거 또 어떻게 먹어야 될지 일단 <laughs> 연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.
스무디.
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좀 더 이제 맛있는 메뉴, 좀 다양한 메뉴로 다시 올려드릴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<laughs> 다음에 또 봬요.
음.